십사만 사천에 대하여 생명수샘책 신구약 성경에는 날짜 풀이에 대해서는 일일이 일 년으로 혹은 일일이 일천 년으로 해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나 인원수에 대하여서는 일 인이 십 인이 된다든가 일 인이 일천 인이 된다든가 하는 비결은 없다. 계시록 칠 장 내가 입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입맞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라 하였고, 계시록 십사 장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십사만 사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하였다. 엘렌 지 화잇이 계시를 통해서 본 십사만 사천 특성에 대해 첫째, 그들은 우주에서 어떤 다른 무리가 경험하지 못한 특별한 경험들을 가졌다. 두 번째, 그들은 짐승과 그 우상과 그 표에 대하여 승리를 거두었다. 세 번째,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마지막으로 부어지는 때에 중보자 없이 홀로 섰다. 네 번째, 그들은 이 땅이 기근과 온역으로 황폐해진 것을 보았으며 태양이 큰 열을 가지고 사람들을 태우는 능력을 목도했다. 다섯 번째, 그들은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는 환난을 통과한 자들이다. 여섯 번째, 그들은 야곱의 환난의 고민을 견딘 자들이다. 일곱 번째, 그들은 첫째 부활을 목도할 것이며 죽었던 그들의 형제를 식별할 것이다. 여덟 번째, 그들은 산자 가운데서 하늘로 승천할 것이다. 아홉 번째, 그들은 정확한 수의 사람들이다. 열 번째, 그들은 하나님과 어린 양께 드려지는 처음 열매들이다. 십사만 사천인의 품성에 대해 본 계시. 그들은 교회 안에 행하여지는 모든 가증한 일을 보고서 탄식하며 울부짖는 자들이다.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이다. 그들은 깨끗한 신앙을 가진 자들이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자들이다. 그들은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는 것보다 죽음을 택한 자들이다. 십사만 사천인의 보상에 대해 본 계시. 그들은 그리스도 바로 곁에 설 것이다. 그들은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이다. 그들은 온 우주 앞에 하나님의 특별한 전시와 시범을 위해 유리 바다 위에 정사각형으로 설 자들이다. 그들은 하늘성전에 들어갈 명예를 얻은 유일한 사람들이다. 그들의 이름은 하늘 성전 안에 있는 돌비에 금색으로 새겨질 것이다. 그들은 다른 세계들을 방문할 것이다. 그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그를 따라갈 것이다. 안상홍님 말씀과 둘째 천사의 사명을 가진 엘렌 지 화잇을 통해 계시로 보여주신 십사만 사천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럼 십사만 사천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지게 하셨는지 예언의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사도시대부터 예수님을 믿고 순교한 큰 무리와 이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인 성령시대 구원받을 성도가 적은 무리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사도시대부터 순교한 무리의 부활에 대해 고린도전서 십오 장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초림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부활하셨지만 신령한 몸으로 시공간을 자유롭게 이동하신 모습처럼 마지막 날의 사도들 역시 육체를 입고 부활하지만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기에 육체는 더 이상 감옥이 아닌 의복처럼 입고 벗을 수 있게 되며 시 공간 역시 마음대로 오갈 수 있는 모습이 부활의 몸인 것입니다. 사도시대 순교한 큰 무리와 함께 마지막 시대 살아있는 적은 무리가 한 무리로 십사만 사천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 무리는 죽지 않고 살아서 승천할 무리인데 큰 무리 사도들은 죽었으니 십사만 사천이 될 수 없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사도들을 죽은 자라 하지 않고 살아남아 있는 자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하였습니다. 분명 사도 바울은 초대교회 때 순교를 당했지만 우리 살아남은 자도 라고 표현함으로 산성도임을 증거하였습니다. 성경에 실수로 죽을 줄 모르고 기록했다고 하는 정말 성경도 모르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바울이 절대 모를 리 없습니다. 또한 성경이 그렇게 실수로 기록되어진다면 어떻게 성경을 통해 구원으로 나갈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죽음과 삶은 육체가 죽는 것을 기준으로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죽음을 잠으로 말씀하셨고 마태복음 팔 장에는 죽은 자로 죽은 자를 장사케 하라라고 하시며 오히려 육체는 살아있어도 영적인 눈이 감겨 그리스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자가 진짜 죽은 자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실절의 절기 성취가 부활절로 이루셨는데 초실절 절기 예식이 처음 익은 곡식 한 단을 가져다 높이 들어 흔들게 하신 뜻이 먼저는 첫 열매로 부활하시고 높이 든 것처럼 십자가 승리 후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며 그 다음은 예수님의 붙은 열매 사도들이며 잠든 영혼을 흔들어 깨우는 부활로 성취가 되는 것이며 곡식단을 높이 든 것처럼 비록 육체는 순교했지만 부활 후에 하늘의 가장 큰 영광인 십사만 사천 큰 무리로 마지막 때 천사를 심판하는 자리에 서게 됨을 증거하는 초실절 예식인 것입니다. 곡식은 구원받을 성도를 뜻하며 흔든 것 같이 잠든 영혼을 흔들어 깨우는 것으로 보이신 것입니다. 이처럼 진짜 죽음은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을 얻지 못해 잠들어도 깨어나지 못하는 것이 죽음인 것입니다. 그럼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지막에 어떻게 적은 무리와 한 무리가 되는지에 대한 예언을 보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 나를 데리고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아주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뼈들이 서로 연락하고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 붙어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이에 내가 그 명한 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라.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십사 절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에 거하게 하리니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 너희가 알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의 예언은 일 차는 영적 소경으로 잠들어 있는 영혼인 영적 이스라엘을 성령을 통해 소성시키는 예언도 있지만 실제 예언은 마지막 때 부활하는 큰 무리에 대한 예언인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 주신 말씀 중 살아난 뼈들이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하신 말씀과 그들을 고토로 데려온다는 말씀은 두 막대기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초대교회 때부터 순교한 큰 무리를 뜻하며 고토는 우리 고향 하늘 천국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이어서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취하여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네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목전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사면에서 모아서 그 고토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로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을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에게 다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십사만 사천이 한 무리가 되는 과정의 역사를 요한복음 십 장에서 두 무리가 한 목자를 섬길 것이다. 그리고 에스겔 삼십칠 장에는 순교한 무리들이 부활해서 마지막에 살아남은 영적인 유다지파와 한 무리를 이룰 것을 막대기 두 개가 하나 되는 예언으로 보이셨던 것입니다. 그럼 요셉과 한 막대기인 이스라엘 온 족속이 초림 예수님을 믿고 순교한 큰 무리임을 예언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두 살부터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로 말씀하신 바 라헬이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 했지만 죽이지 못하고 애굽에 팔아버린 역사의 예언 성취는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지만 찾지 못하고 두 살 아래 아이를 죽이고 예수님은 애굽으로 피신하게 되는 역사로 성취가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요셉이 애굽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간 후 계시를 통해 꿈을 해석하고 애굽을 다스리기 시작한 나이 역시 삼십 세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요셉은 초림 예수님을 표상한 인물로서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은 예수님을 믿고 초대교회 순교한 십삼만 이천 명을 뜻하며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은 유다지파 사자 다윗의 뿌리로 오시는 재림 예수님을 영접한 여자의 남은 자손 일만 이천 명이 한 무리가 되어 희년을 선포하신 다윗 왕을 섬기게 되므로 종에서 해방받고 고토인 고향 땅 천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계시록 칠 장에 십사만 사천에 대해 놓치고 있었던 예언의 말씀 한 말씀만 살펴보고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에 유다 지파부터 베냐민 지파까지 인치는 역사가 있고 이 일 후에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 어린 양 앞에 서서 구원하심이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장로 중 하나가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뇨? 십삼 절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어린 양이 저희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라. 십칠 절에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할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인친 후 등장하는 큰 무리라 해서 십사만 사천이 따로 있고 큰 무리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는 교회가 있는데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이 일 후는 십사만 사천에게 인을 친 후에 있을 예언이며 또 다른 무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재앙과 환난을 견뎌낸 인내의 성도인 십사만 사천을 가리켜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로 표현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는 초대교회 부활한 무리와 마지막 구원받을 무리가 함께 보좌 앞에 서서 두 무리가 한 무리가 되어 도열해 있는 장면입니다. 능히 셀 수 없는 무리가 십사만 사천이라는 증거는 어린 양 앞에 설 수 있는 주인공은 오직 십사만 사천뿐이며 눈에서 눈물을 씻겨주는 예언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는 예언 역시 어린 양 이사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마지막 예언이시니 십사만 사천에 대한 증거며 어린 양 피에 옷을 희게 할 수 있는 것 역시 십사만 사천만이 받는 축복이며 큰 환난에서 나온다고 하신 말씀도 다니엘 예언대로 개국 이래로 없던 큰 환난을 견딘 십사만 사천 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럼 왜 십사만 사천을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라고 하셨는가? 비밀을 다니엘에게만 해석하도록 하신 뜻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에도 십사만 사천만이 풀 수 있도록 비밀로 두신 것입니다. 그럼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의 비밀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여호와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 사람은 너의 후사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가라사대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의 수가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라고 하신 것이며 아브라함 하나님으로 오신 안상홍님과 사라 되신 예루살렘 하늘어머니 그리고 여자의 자손 이삭으로 오신 박광수님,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칭하리라 하신 능히 셀 수 없는 하늘의 별과 같은 무리. 그래서 십사만 사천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표현하게 되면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속에 감추어 두신 것은 마지막 십사만 사천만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자손 십사만 사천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애칭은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라 불리는 것입니다. 구속의 비밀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늘의 별과 같은 약속의 자녀 삼아주신 그리스도 하늘아버지 박광수님께 무한한 감사와 영광 돌립니다.